서울아트시네마에서 기억의 정치성 영화 기획전을 진행합니다. 본 기획전에서는 4월 한 달 동안 세월호 참사와 제주 4.3을 어떻게 기억할 것인지 되묻는 다큐멘터리 3편을 상영합니다. 상영작은 장민경 감독의 세월 라이프 고즈 온, 문종택, 김환태 감독의 바람의 세월, 김경만 감독의 돌들이 말할 때까지 총 3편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서울아트시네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때는 그냥 일상이었는데 그때 왔던 아이들이 다 같이 갔거든요. 한 명도 빼지 않고.
그 지하를 정말 샅샅이 뒤졌어요, 진짜. 어딘가에 쪼그리고 앉아있을 것 같은 느낌 때문에.
다 새까맣게 불에 타버린 그런 시신들을 보는 그런 부모의 입장은 어떻게 겠어요?
내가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정말로. 바보같이 가만히 있었어요.
저는 그동안에 좀 괴로웠습니다.
왜 우리가 그러는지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야, 무슨 유가족들이 저래. 아, 저거 이상해. 다른 목적 있어.
빨리 잊어버리고 그냥 보상받고 그냥 장례 치러라. 너무 억울하잖아요. 우리 애들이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죽었는지는 알아야지 포기하고 장례를 치를 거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예은이 아빠 유경근입니다. 오늘부터 저희들이 새로운 팟캐스트를 시작을 합니다.
사실 살아온 게 아니죠. 버틴 거죠, 버틴 거예요. 지금 버티고 계시잖아요.
네가 보고 싶어서 내가 온 게 아니라 내가 살라고 여기로 온 것 같아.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이제 다 알겠는 거예요. 예은이 없이 살아가야 될 그 세월을 내가 살아가는 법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는 거예요.
저희가 최대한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민간인들은 들어간대. 근데 경찰은 못 들어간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자원과 인력을 동원해서.
아이는 떠났지만 왜 죽었는지는 알아야 했기에 우린 더 바삐 움직였고 그때마다 시민들이 함께 했습니다.
서명 부탁드립니다.
진실 규명 좀 해주십시오. 왜 죽었는지 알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에 대통령이 있습니까?
뭘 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대체가?
그 모진 세월 서로의 손을 잡아준 가족들. 돌아보면 찰나 같은 10년의 바람의 세월.
세월호 참사도 마찬가지예요. 충분히 방지할 수 있었던 일인데도 그렇게 됐잖아요.
아이들을 만나는 날, 조금이라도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열심을 다했노라 말할 수 있기를.
절대 격 어디 가는 걸로도 몰라. 이거 어디서 죽으러 가는 거로만은.
어, 죽으러 가는 거구나.
그러니까 그냥 혼은 다 빼가고 그래.
아,
그래서 뭐 재판이라고 졌어. 저 그 사람.
어.
일로 몰라. 넌 몇 년, 넌 몇 년 이래서 구형을 못 하랬지.
그러면 삼촌은 언제 산에 올라가 본 거 맛이?
저기 50선거 날, 5월 달에 5월 9일 날 올라간 거잖아.
50선거 반대하면서, 예. 5월 9일 날 올라간 거.
아유, 위험했어. 두상두상 사람 건너가면 자국 건너가는 자국 소리도 나고 연기로 발엘라이가 어서라서 집 막 태워놓으라.
집을 다 태아분한.
지금도 말 잘못하면 또 나 간첩으로 몰리는 거 아니냐.